미래에 대한 불안, 끝없는 자기 혐오, 숨 쉬는 것조차 버거웠던 날들, 저는 깊은 우울 속에 갇혀 있었습니다. 어느 날 친구의 권유로 유기견 보호소에서 보리를 만나게 되었죠. 밝은 갈색 털의 믹스견, 저와 정반대의 존재였습니다. 보리를 집으로 데려왔지만 저는 여전히 무기력했습니다. 밥만 주고 다시 침대에 누워버리기 일쑤였죠. 그때 보리가 제 얼굴을 핥았습니다. 일어나, 지금은 산책할 시간이야 라고 말하는 듯이요. 강아지에게는 어제도 내일도 없다. 오직 오늘의 냄새와 지금의 햇살만이 존재한다. 보리는 산책하는 10분 동안 온전히 그 순간에만 집중했습니다. 땅의 냄새, 바람의 감촉, 지나가는 사람들의 소리. 저는 늘 과거의 후회와 미래의 걱정 속에 살았습니다. 하지만 보리는 저에게 지금 이 순간의 가치를 가르쳤죠. 하루는 보리가 공원에서 작은 나뭇잎을 가지고 10분 내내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표정으로 놀더군요. 그때 문득 깨달았습니다. 나도 이 나뭇잎처럼 지금 이 순간의 작은 기쁨에 집중할 수 있지 않을까? 반려동물의 사랑은 자격을 요구하지 않는다. 그저 존재한다는 이유만으로 완벽하다고 말해준다. 우울할 때마다 스스로를 비난했습니다. 나는 쓸모가 없어. 아무것도 해낸 것이 없어. 하지만 보리에게는 제가 세상의 전부였습니다. 제가 아침에 일어나든 늦게 일어나든 보리의 환대는 항상 똑같았습니다. 눈부시게 행복한 꼬리 흔들림. 그 무조건적인 인정이 저를 치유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 완벽하지 않아도 괜찮아. 나는 존재만으로도 사랑받을 자격이 있어. 반려동물을 돌보는 루틴은 무너진 삶의 가장 확실한 기반이자 새로운 의무가 된다. 매일 아침 보리의 밥을 챙기고 산책을 나가는 것. 이 작은 의무가 저를 침대 밖으로 끌어냈습니다. 다른 사람을 위해 해야 하는 일은 포기해도 보리의 행복을 위한 일은 절대 포기할 수 없었죠. 보리는 저의 무너진 일상에 굳건한 기둥을 세워주었습니다. 그것이 바로 삶의 루틴이라는 희망의 기반이었습니다. 우울의 끝에서 만난 작은 천사. 보리는 저에게 가장 중요한 진실을 알려주었습니다. 미래는 아직 오지 않았으니 지금 이 순간을 사랑하며 살아라. 오늘 당신의 곁에 있는 반려동물을 꽉 안아주세요. 그들의 눈 속에서 당신의 삶이 얼마나 소중하고 완벽한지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당신에게 작은 희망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보리와 지수의 새로운 오늘을 함께 응원해주세요.